무궁화는 늘 새로운 꽃을 피워나갑니다. 나날이 새로운 꽃을 피워나가는 기상이 우리 겨레의 진취성을 닮았다고 합니다. 무궁화는 꽃으로도 으뜸이며 군자의 기상을 지닌 꽃이기도 하고 우리 민족과 함께 해왔습니다. 무궁화는 피고 또 피어 영원히 지지 않는 꽃 영원무궁토록 빛나 겨레의 환한 등불이 된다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우리 민족의 표상인 무궁화, 그 이름과 같이 참신한 서화대전이 되기 위하여 더욱 연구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동안 추천 작가를 다수 배출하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무궁화 서화대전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술을 사랑하시는 여러 분야의 협조와 특히 출품 작가 불굴의 창작 의욕에 힘입어 한층 발전된 모습으로 예정된 대회를 차질 없이 진행되리라 생각합니다. 작가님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참여하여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더욱 발전된 모습이 보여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